안녕하세요. 울릉도 타지생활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제가 최근에 너무 개인적으로 업무적으로 많이 바빠서 영상을 좀 자주 못 올리는 게 너무 죄송해서 오늘은 좀 잠깐 틈을 내서 오랜만에 이 죽령고개에 올라왔습니다. 한 십여일 전에 올리고 오늘 또 올리는데 한 십여일이 지나도 현재까지 그 매립지는 마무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아마 올 한 해가 갈 때까지 저 매립이 다 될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는 뭐 그다지 춥지는 않고요. 이제 겨울의 초입이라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긴 한데 육지보다는 아직 그 온도가 많이 내려가지는 않고 있습니다. 가두봉 봉우리도 이제 완만해져서 예전에 그 높았던 봉우리가 거의 이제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. 많은 장비들이 지금 가두봉을 오르내리고 계속 그 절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현재 그 매립지에도 이제 그 다음 공정에 들어가는 어떤 자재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근접해서 보면 많이 들어와 있는 게 간혹 보이긴 합니다. 무엇보다 뭐 지금 매립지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얼마 안 남았는데도 상당히 진행이 좀 늦게 되는 걸로 보입니다. 뭐 수심이 깊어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진행이 그렇게 빠르게 되진 않지만 그래도 십여일 전보다는 많이 줄어드는 것은 보여집니다. 제가 조금 후에 또 갈령고개로 올라가서 조금 더 넓은 지역을 좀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조금 전 죽령고개에서 조금 이동을 했습니다. 이제 갈령고개에 올라왔고요. 이곳에서 보는 이제 울릉공항의 그 활주로 자-, 자리는 예전에 그 바다에서 완전히 육지화가 다 되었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이 매립지 마지막 부분도 좀 많이 공간이 줄어드는 게 확연히 보이고요. 좀 제 예상보다 조금 늦어지는 이유가 요 외곽의 기존 방파제 자리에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데 워낙에 범위가 넓은 것 같습니다. 벌써 한 한두 달 전부터 이렇게 내, 내항에 있는 요 방파제 유실된 부분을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쪽과 맞물리면서 조금 더 매립도 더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장비가 한 번에 좀 투입이 되면 매립이 빨라질 텐데요. 아마 양쪽으로 공사를 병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.
어제보다는 바다도 굉장히 좀 잔잔하고요. 이제 십이월이 되면 울릉도에는 거진 한 달간 또 모든 배가 운항을 중단합니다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잠깐 촬영 중에 또 업무 전화가 와서 제가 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. 음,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요 라마다 호텔은 뭐 십일월 중에 오픈을 한다고는 또 해놨는데, 제가 지나다니면서 보면 내부 공사가 아직도 멀어 보입니다. 뭐 인터넷망이라든지 뭐 안에 그 주차 설비라든지 아직까지 손도 안 대고 있는 상황이라서, 마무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그것이 다 끝나야 아마 준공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루하루 계속 늦어지고 있는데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울릉도에 이제 십이월이 되면 지금 영일만에서 오가는 그 크루즈 여객선도 정비 기간이라서 한 이십여일 휴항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앞으로 이제 울릉도로 오가는 십이월에는 오갈 수 있는 배가 완전히 끊기게 되고요. 뭐 화물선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필요한 어떤 식자재라던가 생필품들이 들어오고 할 겁니다. 다시 약 오, 육 년 전에 울릉도로 돌아갑니다. 울릉공항은 요즘 방송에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예정대로 이십팔 년에 좀 개항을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진행되는 걸로 봐서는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조금 더 시간이 걸려 보입니다. 아직까지 태풍도 한번 안 지나갔고 앞으로도 안 지나가길 바라야 되지만 하늘에 맡겨야 이십팔 년에 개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울릉공항 현장을 좀 둘러봤습니다. 자주 못 올려 죄송하고요. 이제 다가오는 연말인데 많은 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